스시소라 리뷰입니다. 카운터석 런치 오마카세라서 눈도 즐겁고 입도 즐거웠습니다. 광어는 특별한 건 없고 식감이 좋았어요. 먹고 구경하고 먹고 구경하고 계속 구경하게 돼요.
가지고요. 요거 위에 성게 크림이에요.
여러분 가지 좋아해요?
가지를 미소에 한 일 차원적으로 구운 다음에 위에 성게 크림 올려서 한 번 더 구운 거예요.
저는 쏘쏘. 일단 먹어볼게요.
비비지 말고 드셔주시고요.
음, 가지를 좋아하지 않아도 이 정도는 먹을만 합니다. 이건 치라시 스시라는 건데 처음 들어봤어요. 다진 스시를 골고루 섞어서 김에 싸먹는 건데 괜찮았어요.
최대한 골고루 잘 섞어야 맛있어요.
아, 그래. 이런 게 나와줘야죠.
맛있게 드십시오.
생새우 좋아하는 사람? 나. 노래를 신나게 바꿔봤어요. 조금 기대했던 고등어 초밥입니다.
누가 했어?
겉에만 살짝 익힌 상태여서 굉장히 맛있었어요. 지금 같이 기다려주시는 거 맞죠? 아귀 간 스시는 처음 먹어봤어요. 맛은 명란젓보다는 덜 짜고 덜 비린데 약간 시원해요. 스시 말고 이렇게 전복 솥밥도 먹었답니다. 이때쯤 되니까 음, 구성이 좋군 생각이 들었습니다.
그냥도 드시고요. 뜨거운 차가 따로 준비가 돼 있거든요. 오차즈케라고 그릇 위로 올려주시면 제가 차 부어서 준비해드릴게요. 솥밥은 전복 솥밥이에요. 밥 더 드릴까요?
자꾸 뭘 더 드릴까요? 하고 물어보는 셰프님 덕분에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.
어, 원하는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. 가능한 거 준비하겠습니다.
아직 배부르신 분 설마 없으시죠? 다시 봐도 기분 좋은 이 후토마키 김밥 꼬다리 누가 먹었을까요?
밥 하나씩 준비하겠습니다.
그건 바로 저예요. 그런데 이거 한 입 가능하신가요? 저는 불가능. 여러분, 아쉽지만 이제 진짜 끝나가요. 부드러운 커스터드 느낌의 계란구이까지 완벽했어요. 여러분, 여기서 퀴즈. 현재 저는 얼마나 배가 부를까요? 이 정도 먹으면 여러분은 얼만큼 배가 부르신가요? 전 스시 열 개 정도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았어요. 가격 대비 그만큼 괜찮았다는 뜻이에요.
회식이에요.
이제 진짜 끝이랍니다. 좋아요, 댓글, 구독 해주실 거죠? 또 만나요.